오늘의 뷰티박스! 빠밤! 엘리자베스 아덴의 패키지인 것 같아요. 일단 향수 들어있고요. 여기 보면은 샤워젤 들어가 있고요. 이거는 바디 로션. 끝나지 않고 이렇게.
<gasps>
엘리자베스 아덴 하면은 국민 향수.
맞아요.
신입생, 새내기들, 입문용 향수로도 유명하고, 향수는 일단 뿌려보자.
맞아요.
이렇게. 딱 첫 향은 그 시트러스 계열의 향이 나요.
맞아요.
약간 레몬 같이 되게 상큼하고 요즘 같은 이제 봄이 막 딱 들어갈 때 쓰면은 너무 딱 좋은 그런 향수인 거지. 기분 전환하기 너무 좋은.
음.
근데 시간이 지나면 이게 약간 좀 파우더리한 향?
아니, 따뜻한 냄새가 나요.
그치.
맞아요.
그니까.
맞아요.
약간 좀 포근한 향도 나가지고 좀 뭐 봄, 여름뿐만이 아니라 좀 사계절 내내 다 쓸 수 있는 향수로 되게 좋더라고.
맞아요. 음.
좀 꾸준히 좀 편안하게 쓸 수 있는 게 바로 이 그린 티 라인이더라고. 향수를 뿌리기 전에 이렇게 샤워젤로 샤워를 한번 해보는 거지.
거품도 정말 많이 나요.
그치, 풍성한.
네.
얘네는 바디젤이랑 바디로션이 함께 있다 보니까 향수까지 뿌렸을 때도 호불호 없이 쫙 지나가면 딱 샴푸 냄새 나는 것처럼 좋은 냄새 날 것 같은 여자처럼 느껴지거든.
맞아요. 맞아요. 맞아요.
바디 로션을 향수보단 조금 더 은은하고 자연스러우면서도 보습이 되게 좋더라고 써보니까.
음. 근데 저는 이것만 단독으로 사용했을 때는 약간 지속력이 짧았거든요.
아, 뭐 약간 그런 게 있지.
그래서 젤이랑 로션이랑 같이 사용하면 지속력이 좀 더 길어져요.
좀 무난하면서도 좀 진짜 데일리로 쓰기에 좋다라는 거지, 이 향이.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그린 티 라인을 한번 봤으니까 엘리자베스 아덴의 8hour 크림 라인에서 나오는 립스틱 sheer tint예요. 이 보습으로 되게 유명한 8hour 크림 라인의 립 틴트. 심지어 자외선 차단까지 되는. 색깔 근데 되게 예쁘다. 되게 은은해.
약간 뽀뽀를 부르는 입술인데요?
네. 요거는 레드 컬러긴 한데, 손등에 발라보니까 살짝 오렌지빛이 나는 레드인 것 같아, 이거는. 그치?
언니한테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?
아, 이거 너무 예쁘다, 색깔. 손등이랑 완전 다르죠? 색깔 발색 나는 게.
응.
지금 희선이가 바른 게 약간 hot pink 같은 느낌인데 입술에 발라놓으니까 약간 코랄빛도 도네.
응.
이게 전체적으로 약간 오렌지랑 코랄빛 베이스 색깔을 썼나 봐요. 그리고 되게 촉촉해.
응.
립밤은 좀 무향인 것 같아. 무향.
향이 안 나요.
향이 없어서 훨씬 더 좋다.
응.
무려 향수에 샤워젤에 바디로션에 립밤 틴트 2종까지 다 주니까
엄마의 마음으로 준다, 정말.
그치. 진짜 엄마의 마음으로.
<laughs>
사실 그린 티 라인은 남자들도 되게 많이 쓰는 거 알지?
그럼요.
남자들한테도 선물하기 너무 좋고, 이제 그럴 때 따라가는 립밤은 어머니나 우리 여자친구나 뭐 친구들 나눠줘도 너무 좋아하니까.
일석이조, 일석이조.
그치, 그치. 그렇게 쓰면 딱 좋겠네. 이번 찬스를 좀 통해서 딱 구매를 해놓고 선물할 때 이제 많은 시즌이니까 그럴 때 선물해주면 정말 센스 있는 그런 사람이 될 것 같아요. 다음에는 조금 더 좋은 그리고 더 합리적인 뷰티박스만의 그런 구성과 제품으로 다시 올게요. 안녕!
안녕.